안녕하세요. 치치마루TV의 상민, 미허입니 오늘 저희가 찍을 영상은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 찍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같이 살기 시작한 지 어느덧 1년 정도가 넘었는데요. 아직 안 넘었나? 한국과 일본이 일단 집 구조가 많이 다르죠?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 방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저희가 살고 있는 곳은. 산되는 터커와 나라게에 있어내마스. 나라の中でも大阪とか京都にも三十分ぐらいで行けるような場所に今住んでます. 뭐 나라 생각하면 사람들이 사슴 말고 뭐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뭐디 사이트 냉브라이슨데 있는 밑에 아 나라 때 스카이가이. 뭐 逆オールなとか。いっぱいなんか実感した。なので、そういう私たちが愛着を持って、好きな奈良の家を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じゃあ、あれ、ルームツアー。ルームツアー。行きましょうか。let's go。go。父丸。ただいまー。お帰りーじあ。じゃあ、じゃ、じゃ、四万人いくよ。 여기 신발장인데 다른 집에 비해서 저희 신발장이 되게 커요. 응. 응, 여기는 세탁기, 응, 세탁기. 아다라씨 신삥들 갔다. 응. 여기 오른쪽은 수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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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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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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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みよがちょうな、ん。ん。ノグリノグリ。ペクソさんに。ん。トポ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つも美味しいです。はかもしれません。やきにく。ん。やきにく。たこらプロデューうん、あるよ。と、<right>、はまだいぶんじゃが。おっすまだいもしません。なんで 응 나베 를 먹을 수 있어요 응 나베요 나베요 나베 한국집이랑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 버튼 하나를, 하나만 를하나 누르면 여기서도 오븐으로 응. 여기서도 욕조에 물을 받을 수 있어요 응, 응, 응. 그리고 예를 들어 여기에서 물을 받고 그다음 날은 물이 식잖아요 뭐, 받아져 있던 물을 다시 데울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한국에는 없어요 어우 수고 응. 응. 신기하고 편리했던

これはもともと実家から持ってきたなもともと一人暮らししてたときに買って、で実家にずっとこれでクッションセットして <laughs> <laughs> ずっと寝るんや一旦こっち入ったら 때음라라이나다음있로 저희 TV 옆 있는 스위치. 있는 스위치. 여름에샀는데사이 여기 있는 스위리여나 있는 저희가 밥을 먹는 식탁 응, 민트 근데 사이치 여기 있는 스위치. はまあ勉強とかこれいつ買ったちっと、ね、うちのなんかいいところおしゃれところはやっぱりこの壁かな、うん、この壁見た瞬間あここへ <laughs> ターン、タやぎね。 티마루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기 요가매트가 있는데 요가 하시나요? リッ飲ビーの運動、打てる練習じゃなくて口はまあ私のクローゼットがありますねというけでスナップ、うん、イバーに戻ることができる入らなかった箱はこっちこれはビープロジェクターこの白いカに映すのにぴったりして映画見るときとかライブの DVD 見るときとかはこれ 이것을 찍어 볼게요 그기는 아무것도 아무도 여기 사실 제 책상을 사서 컴퓨터를 두고 싶은데 미호가 안 된다고 해서 NOPE <laughs> 근최근다타 네, <갔다> 기타 <laughs> 네 여기까지가 저희 집의 소개 陽さんに行くよくや。ルームツアー楽しかったかな。<laughs> <laughs> 楽しかったらいいね <laughs>。やっぱり韓国と日本の家のちがさって、まあだいぶ違うから。はい、うん。まあやっぱり洗面所、お風呂とかトイレとかが離れてるのは日本の特徴だと思うし、でも逆に韓国とかやったらキッチンとかが広かったりとか。 冷蔵庫、そうやってキムチ専用とかがあったりとか、日本にはないそういう文化もあって、お互いの国のまた違いみたいなも、これから紹介できたらいいね。今日も私たちの動画を視聴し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laughs>